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설마 얘 벌써 똥 싸는 거 아니지? 얘 먹는다, 얘 먹는다, 얘 먹는다. 오, 먹는다. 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머리가 되게 이상하죠? <laughs> 오늘 방과 후 네, 이렇게 지금 봉사하러 왔습니다. 지금 간니닌니 학교 앞에서 지금 교통정리하고 있어요. 네, 잘해야죠 오늘. <laughs> 안녕. 그게 끝이야?
나, 나 키울래. 아니, 내가 두 마리 잡고 걔가 잡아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잡았어?
감사해요. 애들 너무 걱정했는데 어디서 어디
아, 제발. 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야, 얘, 얘 엄마 키울 줄을 몰라.
이거 먹이 무슨 먹이에요? 밥풀 그리고
잡아줘? 밥풀?
그리고 그 멸치 세 개.
아니요, 괜찮아요. 세린이는 너무 당당.
멸치?
오케이, 나 키워도 되지? 아, 나 키울 거야.
어.
아, 제발. 나 이렇게 절도할게, 절.
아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제발 키우게 해줘.
나중에 개구리 하면은 누가 튀겨 먹으면 어떡해? 구워 먹으면 어떡할 거야?
그치?
엄마, 나 보내줄 거야.
물이 문제야. 이 물을 계속 떠다 줘야 돼.
그럼 나 이거 물 안 갈래.
그치, 그치. 얘가 과자를 주면 엄청나게 똥을 많이 싸.
그러면은 제가 물을 해서 수돗물은 안 되죠.
응. 이, 이 수돗물을 하니까 바로 죽더라고.
그러니까 어, 수돗물은 아니야, 끓여서 식혀서 아니면 정수물을 줘야 돼,
아, 그럼 수돗물을 끓여서 줄게요. 식혀서 물을 줄게요.
어,
리은아.
오케이, 정수물 넣어.
정수물을
어, 냉수나 온수 말고 정수.
정수.
아니면은 수돗물을 하루 동안 놔둔 다음에.
어, 하루. 근데 죽었어.
그럼 정수물 넣어.
학교 끝나고 바로 옆 공원에서 올챙이를 친구들이랑 잡은 닌니. 오, 웬일이니 웬일이야. 너무 징그러. 너무 싫어. 엄마는 정말이지 정말 정말 싫어 싫어. 닌니 친구들이랑 같이 합동해서 지금 말이죠, 올챙이를 키운다고 해요. 아이고야. 고양이 키우고 싶은데 아빠가 못 키우게 하니 이젠 아주 고양이가 아니라 올챙이를 키운다고. 럴수럴수 이럴수.
아이, 귀여워.
뭐가 귀여워? 올챙이가?
아이, 징그러.
엄마, 나 그거 줘봐, 음료수.
아이, 징그러워.
음료수, 음료수.
헐, 귀엽다니. 저기 저기 돌아다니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이 물속에 말이죠, 올챙이들이 한가득입니다. 엄청 많아요.
나 들어가자마자. 아, 엄마 우리 편의점에서 과자 부스러기 사자. 그 맨 과자 먹잖아, 맨 과자.
올챙이가 무슨 과자를 먹어? 이 녀석이! 뜰채로도 잡고 있어요. 앙, 아무리 봐도 징그럽다, 징그러. 지금 잡고 잡고 또 잡고 대체 몇 마리를 잡으려고 해. 단짝 친구들이랑 지금 완전 신난 닌니.
어, 잡았다! 수업할 때 여기에 놓게.
닌니 좋아?
엄마 이거 키우고 싶었는데.
응?
나 이러기로 했어.
어떻게?
이 올챙이를 일단 학교에 맨날 가.
응.
가져가. 그런 다음에 학교가 끝나면은 이 물로 받아가.
어?
이 물로 받아가.
아, 그러면은 올챙이랑 매일 하- 등하교를 같이 하겠다?
어, 나 올챙이랑 매일 함께 있고 싶어.
아, 올챙이랑 매일 학교를 같이 다니시겠다?
죽었대.
올챙이랑 학교를 같이 다니겠다고? 신박한 생각? <laughs> 어이구. 헐! 유치원 동생이 잡아주고 있어요. 와우!
얘네 과자랑 밥알도 먹는데요.
집에 와서 곧바로 과자를 부수고 있는데, 아이고야. 벌써 컵 밖으로 비린내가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만 같은 느낌적인 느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일곱 마리네.
일곱 마리야?
아유, 징그러. 오! Oh my God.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치다.
헤엄치다 뒷다리가 슉, 앞다리가 슉, 딱 개구리 됐네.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아이고 무서워.
아유, 움직인다 움직여. 아유, 내 스타일 아니야 아니야.
세린이 이거 사줬어요.
그래? 어, 얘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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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얘네 봐봐.
닌니와 지금 약속을 해서 올챙이가 뒷다리 앞다리 나오자마자 바로 다시 있던 곳에 놔주기로 했습니다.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아유, 빨리 내일 당장 뒷다리 앞다리가 숑숑 나와서 얼른얼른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먹긴 먹네. 어이구, 먹성은 좋네.
와, 얘 난리 났네. 파티로구나 하는 거야 지금 올챙이들이 놀랬어. 너무 많이 막 먹을 게 와가지고 파티로구나 한다 지금.
엄마 엄청 귀엽지?
엄청 징그러워. 아우 징그러.
아이 귀여워.
아이 징그러워.
근데 여기 물이 더러워 좀.
네가 더럽겠잖아 과자 뿌려가지고. 아이 징그러워.
너무 징그러워.
이러다가 얘네 죽는 거 아니야? 어차피 과자니까. 과자 먹는다고 했잖아.
말은 잘한다 이 녀석이. 자연관찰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내일 당장 풀어주자. 방생! 고고고. 가만 보니 뭐 살짝 귀여운 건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귀여울 수 없어.
얘 먹는다, 얘 먹는다, 얘 먹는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오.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